전남구례 천구백육십육 년생 이혜란입니다. 신인님 알현 후 저희 몸이 좋아진 현상들을 회고해 봅니다. 일. 코에서 코피딱지가 오 센티미터가량 가늘고 길게 생겼습니다. 코피도 나지 않았는데 웬일인가 의아해했는데 그 뒤로 두통이 사라졌고 평생 머리가 띵하고 멍한 탁한 느낌으로 살던 증상이 없어졌습니다. 이. 이십 대 시절부터 위염이 있어 좋아하는 커피를 마시면 속이 쓰리고 아팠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증상이 없어서 하루 두세 잔 정도 마십니다. 삼. 매년 잇몸에 염증이 나서 치과 치료를 받았는데 지난 삼 년 동안 아프지 않았습니다. 사. 대장이 안 좋아서 방귀를 자주 뀌곤 했는데 지금은 거의 방귀가 사라졌습니다. 호호. 오. 기관지가 안 좋아서 여름철 습한 계절이 오면 늘 가슴이 답답해서 숨쉬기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전혀 증상이 사라졌습니다. 회고해보니 종합병원이었네요. 호호. 신인님을 알게 된 후 저는 지구 백궁 천국에 살고 있습니다. 너무 행복합니다.